키 작다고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뭐 본인이 계속 그렇게 생각하던지 말던지 뭐 그딴 건 제가 알 바 아니고요. 키 작은 것 때문에 유입된 사람이 꽤 많아요. 하지만 그렇게 들어왔다가 키가 작으니까 내 마음을 공감해 주겠지? 키 작은 건 존나 단점이라고 말해주죠. 키 작은 걸로 주목받은 유튜버 중에서는 가장 키작남들을 공감하지 않는 유튜버 중에 한 명이지 않을까. 키 작은 거 가지고 맨날 이렇게 말하잖아요. 인생 하드 모드 달고 사는 느낌. 다른 유튜브처럼 키가 작았지만 이런 걸로 극복했습니다. 뭐 솔직히 내가 이딴 말 하진 않잖아요. 약간 위로를 해줄 수 있는 말들은 그분들이 다 할 거기 때문에 위로가 필요하신 분들은 그런 분을 보면 되잖아요. 키 작으면 인생 난이도가 어렵다, 이 말도 좀 한 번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. 우리가 내가 키가 작아 인생 사는 게 어려워? 이거는 여자를 생각하니까 하드 모드지, 사실 진짜 냉정하게 커리어, 뭐 돈 버는 거 이런 것까지 다 생각하면 인생 난이도 다른 사람이랑 다른 거 없음. 키작남들이 인생이 불행한 이유가 내가 좀 생각을 해봤는데 머리에 여자로 가득 차 있기 때문이야. 키 작다고 직장이나 일반 친구한테 차별당할 일 거의 없음. 뭐 있을 수도 있겠지만 나는 안 당해봤어. 자기가 여자를 못 꼬신다고 인생을 무슨 말아먹은 것처럼 생각을 많이 해요. 그건 좀 아니라고 봅니다, 나는. 세상 모든 문제가 이성 문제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. 여자 문제로 돌아왔을 때는 키 작은 건 인생 하드 모드 맞다. 이건 좀 동의합니다. 유튜브 보면 여러분 키작남들 맨날 유튜브 알고리즘에 이런 거 뜨지? 키 작아도 이런 걸 극복했습니다. 저는 여자를 이렇게 꼬셨습니다. 솔직히 이거 부러움? 잠깐은 혹할 수 있지. 키는 솔직히 내가 몇 천만 원 때려붓지 않는 한 좀 바꿀 수 없는 핸디캡이긴 해요. 근데 또 생각해볼 문제. 야, 키 작고 안 작고 떠나서 여자를 만나고자 하는 이유가 행복해지는 겁니까? 아니면 여자를 많이 만나는 게 목적입니까? 유튜브에 보면 자극적인 영상들이 되게 많아요. 그분들이 물론 조회수도 더 잘 나오고 사람들한테 또 공감추도 많이 받죠. 키 작아도 이런 식으로 나는 막 열심히 막 여자 만나고 다녔다, 살짝 자랑처럼 얘기하는 유튜버가 꽤 있더라고. 물론 내 감성하고는 안 맞아요. 난 좀 그런 건 별로 안 좋아해. 많이 만나는 건 많이 만나는 건데 그게 그렇게 자랑할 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 나는. 아니 뭐 여러분 목적이 나는 키 작아도 여자를 한 100명 넘게 만나고 싶다 라고 한다면 그렇게 가는 게 맞죠. 그 초심이 뭡니까? 좋은 여자와 그냥 알콩달콩 연애하는 거잖아. 좋은 여자를 만나려면 내가 좋은 사람이어야 돼. 좋은 사람의 조건을 겸비해야 되는데 이게 바로 인성이라는 겁니다. 우리가 항상 이걸 간과하죠.
키 작아서 너무 힘들어서 연애가 안 돼요.
이 생각에 갇혀 있으면서 어느 순간 인성이 중요하다는 걸 까먹어요.
키 크면 다 되지, 잘생기면 다 되지.
이런 생각에 갇혀버려. 여자를 한 트럭을 만나도 거기에 좋은 사람이 있어야 의미가 있는 거거든. 근데 내가 좋은 사람이 아니면 여자를 한 트럭 만나도 좋은 사람을 만나기가 좀 힘들어요. 여자를 많이 만난다, 이거보다는 많이 만나면서 기회를 만들어내서 좋은 여자를 발굴한다라는 개념으로 접근을 하는 게 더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 한번 키 작으신 분들 본인의 초심을 한번 다시 돌아보면서 생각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이 유튜버가 33살까지 연애 한정에서 160으로 살아본 후기를 말씀을 드리면, 비틀면 연애 가능합니다. 가만히 있었다면 연애 못했을 거예요. 자기관리와 과감함, 쌓여가는 축적되는 경험, 이것 때문에 연애가 가능했어요. 자기관리를 해서 그나마 사람처럼 내 겉모습과 외모를 바꾸면 여자한테 들이대는 적중률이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. 왜냐면 외모가 다야. 거의 진짜 처음 들이댈 땐 아무리 좋은 멘트가 있고 아무리 좋은 말이 있다고 해도 내가 펑퍼짐하게 뚱뚱하고 막 몸에서 냄새나 먹힐 것 같아? 안 먹혀. 그러니까 자기관리가 중요한 거예요. 50번 이상 까여보잖아 여자한테. 그러면 무아지경이 돼요. 각성 단계라고 해야 되나? 까여도 감정이 사라져. 여러분들은 어떻게? 여자한테 까이면 아 자존감 깎이고 막 무섭고 두렵고 이렇잖아. 근데 이게 50번이 넘어가잖아요. 감정이 사라져요. 여자가 까면 아 여기까지만 가면 돼요. 폐사 구간만 이겨내면 돼. 내가 까였을 때 무감정이 되는 그 영역까지만 딱 가면 키잡남이고 뭐 못생겼고 여자 만나는 거 인생 살면서 한 번은 할 수 있어. 저는 고백해 본 적도 없어요. 잘생기면 고백 안 해도 돼요. 이게 경험이 축적되고 내가 들이대고 까이는 거에 무감각해지면 어떻게 되냐? 무한 들이댐이 가능해. 그냥 외모 호감 가잖아? 일단 발부터 가고 봐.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? 연애 경험이 안 생기는 게 이상해. 첫인상 괜찮고 외모가 어느 정도 단정해. 여자한테 계속 들이대. 한 번을 연애 못할까? 무조건 해. 이렇게 또 계속하면 이게 한 번이 되고 두 번이 되고 세 번이 되고 다섯 번이 돼. 이제는 여자보다는 행복에 초점이 더 맞춰지게 되더라고요. 몇 번 만나봤냐 이딴 건 더 이상 중요한 게 아니야. 그냥 나와 맞는 여자가 의미 있는 거야. 그 한 트럭의 여자보다 한 명에 맞는 여자가 더 중요하다는구나라고 이제 깨닫게 될 겁니다. 호감 가는 외모 보면 옛날처럼 그렇게 안 들이대요. 왜냐면 이게 나랑 맞을 거라고 생각도 별로 안 들고 오히려 마음으로 소통하고 싶은 사람이 고픈 거지. 만약에 어떤 여자분이랑 딱 이제 식사 자리를 가거나 술 한잔 딱 하잖아. 10분 이야기하고 말 안 통하면 그냥 접어요. 옛날에는 어떻게든 말을 이어가려고 내가 공약집을 만들었는데 이제 안 그래. 중간에 이제 막 여러분들 그런 적 많죠. 여자랑 연락하다가 여자가 이제 연락이 좀 뜸한다. 옛날에는 이거 연락 어떻게든 이어보려고 진짜 개 발악을 했거든요. 근데 이제 연락 끊기잖아? 나도 <laughs> 연락 안 해. 그렇게 돼. 어차피 이런 사람하고 연애를 해봤자 나랑 안 맞을 거 뻔히 아니까. 결론, 160 남자로 사는 거 여자 문제에서는 엄청난 핸디캡이다. 하지만 운동하고 스타일 갖추고 용감해지면 연애가 불가능하진 않다. 여자 문제를 제껴놓고 보면 인생 난이도가 그렇게 올라가는 거 아니까 본인이 키 작다고 인생이 힘들다라는 건 조금 오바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는 키 작다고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뭐 본인이 계속 그렇게 생각하던지 말던지 뭐 그딴 건 제가 알 바 아니고요. 여러분들도 키 작다고 해서 내가 굳이 그게 공감대를 이어줄 생각은 없어요. 같은 160이라도 다 다른 사람이야. 우린 남남이에요. 무슨 공감대가 있지 않아. 우린 다른 사람이야. 그러니까 키 작아도 뭐 알아서 본인이 긍정적이게 마음을 먹고 살든 말든 알아서 하슈.